소장님, 큰 길 앞에서 뭐해요?
네. <laughs> 맨날 영상 찍을 때마다 뭐 하냐고 물어보고 말이야. 뭐 하긴 뭐해요.
아니,
당연히 부동산 소개해드리지.
아니 그건 맞지만 갑자기 큰 길 앞에 있으니까 궁금해서 그러지.
아, 오프닝을 여기서 이제 시작하려고 시작한 거고, 그거는 이제 제가 여기서 말씀드려야 될 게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네. 네. 말씀해 보세요.
여기는 서귀포시 하효동이라는 동네예요.
하효.
그 하효동에는 제일 유명한 관광지가 쇠소깍이라는 관광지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약간 그 뭐라 그러죠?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자리에서 뭐 투명 카약도 타고 그렇게 즐기는 곳이 있는데, 그 바로 인근에 위치한 토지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인근 시세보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나온 토지니까 한번 눈여겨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여기 지금 이 차선 도로죠?
그러게요.
네, 그리고 안으로 쭉 들어오는 길이 있죠.
네.
이 길도 국유지 도로예요.
아.
그러니까는 뭐 사도나 그런 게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국유지 도로가 육 미터가 확보가 되어 있어요.
음. 어, 크다.
네, 그거는 왜 육 미터를 말씀드렸는지 가서 말씀드릴게요.
이 주위에 전체적으로 보니까 귤나무들이 굉장히 많네요.
근데 이 동네 귤 맛있죠?
그럼요. 유의미하고 하얗게 제일 맛있지 않나?
네, 뭐 그렇다고들 하더라고요.
음. 이 주위가 그냥 조용하니 딱 좋다. 한적하니.
요쪽으로 한번 비춰주세요.
그러게요. 오.
사실은 지금 여기를 보면 여기 빌라 단지의 진입로 같이 느껴지실 거예요.
음. 네네.
하지만은 여기는 국유지 그냥 도로다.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도로거든요.
어. 공용으로.
네, 그런 도로에 붙어 있는 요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토지. 이 하효동 쪽에도 토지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편인데.
맞습니다. 뭐 워낙 작은 동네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쇠소깍 인근으로는 관광객들도 굉장히 많이 드나드는 곳이거든요.
음.
그래서 뭐 토지가 잘, 사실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여기 대표님도 이 토지 매입하셨을 때 건축을 하려고 매입을 하셨다가 사정이 안 좋아지셔서 손해보고 급매로 여러분들에게 파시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단가가 좀 있죠?
여기가 주거지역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
음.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용도지역 중에 아파트를 건축할 수 있는 용도지역은 많지 않아요.
음.
몇 가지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 이종 일반 주거지역은 아파트를 건축할 수 있습니다.
음.
아니면은 이렇게 빌라 단지처럼 넓은 빌라를 건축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천후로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긴 측량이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펜스 쳐져 있는 거 보니까.
네, 측량이 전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뭐 자꾸 들어가서 사용하시니까 사용 못 하시게 막아 놓으신 것 같은데 여기가 좀 무너져 있어.
음.
네.
누가 들이받았겠죠? <laughs>
현재는 관리는 뭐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를 진짜 오롯이 땅의 가치대로 잘 써주실 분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찾으니까 여러분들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저희가 객관적으로 공식적인 시세 뭐 요런 걸 좀 말씀드리면 이 인근에 이렇게 육 미터 도로에 붙어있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토지 매물이 어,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가량 합니다.
음.
평당 금액이.
오우.
네, 근데 맨 처음에는 여기 지주분께서도 그렇게 내놓으셨어요.
오우. 그렇죠.
그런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어, 요즘 시장 상황에선 좀 자신이 없다.
음.
그거보다 좀 가격이 더 내려가야 될 것 같다. 그래서 평당 이백만 원을 말씀드렸고 흔쾌히 오케이를 하셨어요. 급해서 빨리 팔고 싶으시니까.
음.
그만큼 지금 가격도 좋아진 상태니까 유심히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목은 과수원인데 여기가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농취증이 필요가 없어요.
음.
그래서 주소 이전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완전 좋다.
네, 그러니까요. 그런 아주 좋은 점까지 있는 토지니까. 그리고 주거지역에 있는 농지이기 때문에 전용비가 없어요.
아.
네, 그냥 대지로 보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아, 그러면 여기서 지금 뭐 안 심어 놓으셨는데 그래도 된다는 거죠?
아, 원래는 심어 놓으셔야 되는 게 맞기는 한데 어쨌든 주거지역 내에 농지는 뭐 농지보다는 대지로 보는 그런 경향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규제가 심하다던가 그렇진 않아요.
음. 야, 나중에 그 대출 받을 때 좀 유리하시겠다.
그럴 수도 있죠.
응.
네, 가치가 높으니까 그런 것까지도 유심히 잘 한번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자, 그러면은 내부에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모든 조건, 상황은 다 말씀드렸고요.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서귀포시 하효동이 되겠고요. 토지 면적은 구백삼십사 제곱미터, 이백팔십삼 평입니다. 지목은 과수원이지만 주소 이전은 안 하셔도 되고요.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조용한 마을 안에 위치하고 있으면서도 한 이 층까지 건축하시면 바다 조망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도로폭은 약 육 미터가량이 되겠습니다. 전기하고 상하수도 모두 인근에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은 걸어서 오 분이면 가실 수 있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로마트는 걸어서 십 분이면 가실 수 있는 또 가까운 거리에 있어요. 유명 관광지 쇠소깍, 그리고 효돈주민센터, 효돈초등학교 모두 다 차로 이 분 이내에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서귀포 중심가죠. 일 호 광장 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칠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뭐 어쨌든 가격이 좀 나가는 토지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가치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요 가-, 똑같이 가치 높은 땅을 비교해 봤을 때 이 토지가 훨씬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나와서 추천을 드리는 거거든요. 여기다 뭐 삼 층짜리, 사 층짜리 상가를 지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상가 하나, 주택 하나 지으셔도 되고, 이 빌라 단지가 크게 있기 때문에 이 빌라 단지 내에 상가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분들을 위한 뭐 편의점 건물이라던가 그런 거 지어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활용하실 수 있는 토지니까 눈여겨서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 하효동에 위치한 인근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저렴한 토지 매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